이게 지금 피칭 웨지거든요. 그럼 피칭 웨지도 지금 숏아이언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대고 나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회전, 그죠? 어느 정도 약간의 회전, 여기서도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겠죠. 여기서도 피칭 웨지. 그죠? 그럼 7번 아이언에 대한 오른팔에 오른쪽에 약간의 회전, 이런 식으로 오른팔에 약간의 회전, 약간의 회전, 약간의 회전. 네, 그러면 딱 지금 필요한 위치에 손목과 전완근, 어깨 열어짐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럼 굳이 내가 이거를 위치 자체가 봐도, 예. 4번 아이언으로 한번 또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도 둘, 이 위치가 맞는 거예요. 약간의 회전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젖혀졌을 때, 백스윙을 올렸을 때. 이거는 지금 4번 우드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드레스, 하나 약간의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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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회전.
그래서 회전이 필요하죠.
그렇죠. 이것도 그렇죠. 제자리 회전이 딱 필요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제자리 회전. 마지막으로 드라이버로 만약에 똑같은 방법으로 어드레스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당기는 개념이 아니라, 자, 팔꿈치 기준에서 오른쪽이 약간의 회전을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렇죠. 그럼 생각보다 쉬워요.
빼기.
생각보다 쉬워요.
하나, 둘, 셋.
백스윙이. 네. 네.